어, 이번엔 중세국어 이 편, 네, 세종어제훈민정음 용비어천가 소학언해에 대해서 또 촬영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요 안에 있는 것들이 이제 분석한 좀 실질적인 게 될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이 편을 보는 친구들은 일 편에서 일 편을 먼저 보고 오셔야 지금 이거를 좀 더 잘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원에 다니고 있는 제자들은 지금 이 화면에 보여주고 있는 이 파일을 네, 선생님 저 이거 보내주세요 하면 네, 제가 이거 싹 다 필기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그럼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썸네일 안 찍었는데? 썸네일 어떻게, 어떻게 찍죠? 반치음? 예디음? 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썸네일 뭘로 하죠? 자, 일단은 용비어천가부터 또 보면, 자, 이렇게 흐르, 시기를 좀 잘 타보세요. 네, 일단 제일 제일 먼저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천, 천사백사십삼 년에 훈민정음을 혼자 만드신 거예요. 어, 자, 여기 아들 정도랑 해가지고 거의 혼자 단독 창제하십니다. 이때 이제 만들었어요. 이제 만들어서 세종어제훈민정음. 그럼 세종어제 훈민정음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에 이제 사용 방법을 만드셔야 될 거 아니야. 사용 방법을 만든 게 훈민정음, 아, 이거 써볼까요? 창제. 요거의 사용법을 만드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해례본이라는 걸 만듭니다. 자, 해례본은 천사백사십, 아, 네. 다시 잘못 얘기했어. 자, 어, 이거 요거를 이제 프로토타입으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다음에 테스트하기 위해서 용비어천가를 만들어요. 용비어천가를 천사백사십오 년에 만드십니다. 이 년 있다가. 그 다음에 용비어천가 딱 만들고 난 다음에 어? 이거 우리나라 말 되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반포하자 해서 사용법이라는 해례본을 만드세요. 해례본은 사용 설명서. 해례본을 만든 다음 해례본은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과 함께 반포가 되는데, 반포됐을 때 한자로 반포됩니다. 어떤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는데 그 새로운 글자로 반포가 되면 못 읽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 기존에 쓰던 한자로 써요. 써서 이제 반포를 하셨다고. 그리고 나서 어 우리 국민들이 한글을 잘 알고 있나? 그럼 용비어천가를 뿌려볼까? 하고 용비어천가를 이때 뿌려요. 용비를 배포해. 천사백사십칠 년에. 그러니까 이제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야. 그리고 나서 세종대왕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세종대왕의 아들 세조가 우리 자기 아버지가 만드신 이 훈민정음 해례본 한자로 된 설명서가 너무 대단하니까 한글로 번역을 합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는 게 이 번역본이에요. 그래서 한글로 번역한 걸 언해본이라고 하는데 일부만 번역해요. 해례본에. 일부를 천사백오십구 년에 반포하고 우리가 이거 교과서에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소학언해가 실려있을 거예요. 대부분의 교과서에. 소학언해는 천오백팔십팔 년에 그 중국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이제 삼강오륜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한글로 번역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만들어졌을 때는 천사백사십삼 년에 만들고 천사백사십육 년에 반포예요. 근데 어쨌든 반포했을 때 한자로 반포하니까 교과서에 실려있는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용비어천가는 천사백사십오 년에 한글의 그런 형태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교과서에 있는 세종어제훈민정음 언해본은 시기적으로는 조금 떨어져 있죠. 한 십사 년 정도 이후의 것을 우리가 이제 확인해서 볼 수 있는 거고, 한 십사 년 정도 이후에 한자가 조금 우리나라 글자가 어떻게 좀 바뀌었는가. 그리고 훨씬 나중에, 네, 한참 이제 시간이 한 백 년쯤 흘렀을 때는 어떻게 됐는가를 보여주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비어천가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는 제가 이제 다 해놔가지고 안 쓰는 색깔 핑크. 오케이. 자, 일단은 네, 용비어천가라는 작품이고요. 총 백이십오 장으로 되어 있는 악장입니다. 악장이라는 갈래예요. 한글로 기록이 된 가장 최초의 작품이고, 프로토타입으로 한글을 테스트해 보려고 했다. 천사백사십칠 년에 이제 반포가 돼요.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이야기해요. 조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쿠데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정당하다는 거고요. 내용적인 걸 먼저 짚을게요. 내용적인 거. 뿌리가 튼튼한 나라는, 이 기초가 튼튼한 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뿌리가 깊은, 네, 뿌리가 깊은 나라는, 기초가 이렇게 튼튼한 나라는 바람에 시련에도 아니 밀시 흔들리지 않고, 꽃도 좋고, 여기서 이제 꽃도 좋고 열매도 많다라는 건 그만큼 문화가 융성하게 흘러갈 것이다. 네, 비티에스의 나라, 케이팝의 나라가 됐잖아, 그래 지금. 샘이 깊은 물은, 유서가 아주 깊은 그런 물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유서가 깊다고 자꾸 얘기하는 건 나라 이름이 조선이잖아. 고조선에서부터 그 흐름과 유서가 있다는 얘기예요. 샘이 깊은 물은 가뭄, 그런 시련에, 사자성어로 내우외환이라고 합니다. 시련에도 아니 멈추고 냇가를 이루러. 자, 이거 해석을 좀 영어는 해줘야 돼요. 자, 냇가를, 냇가 이루어져. 왜 이걸 내가 굳이 쓰냐면, 내희 이르러를 여러분이 잘못 해석하시면 내를 이르러라고 목적격 조사가 있다고 잘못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주격 조사가 들어있어요. 냇가가 이루어져서 바다로 흘러간다. 이 바다로 흘러간다는 건 이제 우리나라에게 그만큼 무궁한 발전을 할 거야가 내용적인 측면이고요. 문법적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문법적으로 들어가면 불휘, 불휘는 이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 아무것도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박쥐가라는 말할 때 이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쓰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주격조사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고, 그 개념 앞에서 촬영한 게 있으니까 좀 빨리 가는 거예요 지금. 불이가 깊은, 깊은 할 때 은은 관형사형 전성어미 은을 쓴 거예요. 보조사가 아닙니다. 이 뒤에 오는 나무 할 때 은은 보조사인데 깊은 할 때 은은 관형사형 전성어미라 이 두 개는 다른 거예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깊은 이어적기 했고요. 난간, 기역 덧생김 체언이라고 그랬죠. 원래 나모라는 글자인데 이 나모에다가 은을 붙였더니 갑자기 기역이 더 생겨서 여기까지의 형태를 가지게 된다고요. 바람에 부사격조사 애를 썼는데 어, 현대에는 애를 이렇게 쓰지 않죠. 네, 어 이로 쓰죠. 그래서 모음 조화를 되게 잘 지켰다. 바람에 아니 밀시, 흔들리지 않고란 뜻인데 여기 좀 방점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어, 용비어천가 시절에서 방점을 계속 사용했어요. 아니 흔들리고 할 때 뮬시, 종속적 연결어미고요. 뭐 아니 그 움직 뭐야 뭐야 바람에 움직이지 않고란 뜻인데 뭐 종속적 연결어미니까 뭐 어서 나서, 흔들리지 않아서 같은 겁니다. 움직이지 않아서 꽃은 지읒을 썼어요. 종성부용 초성했다는 얘기고요. 초성에 오는 모든 글자를 다 쓸 수 있었다는 얘기고, 만약에 훈민정음 시절이라면 여덟 글자밖에 못 써요. 이렇게. 어, 네, 디귿 빼도 돼. 이렇게. 그래서 디귿과 시옷의 바, 발음이 다르긴 했지만 꽃을 시옷이라고 적었을 거예요. 지읒을 쓸 수 없습니다. 료코 할 때는 교를 이렇게 쓰면은 좋단 얘기고요. 좋, <laughs> 요게 아닙니다. 좋이라고 쓰면 깨끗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교라고 썼기 때문에 뭐 국외음화를 안 했다라기보다는 뜻이 종류가 두 개였어요. 네, 그래서 꽃도 아주 좋고 very good이고, 그리고 히읗이 있으니까 뒤에를 이어 적으면서 축약을 한 거죠. 여름을 열다라는 뜻이에요. 열다 대 음을 붙인 거야. 얼다 대 음 붙이면 뭐야? 얼음이지. 열다에다 음을 붙였어요. 그래서 여름, 여름 이어 적어가지고 여름이라고 한 거고요. 서머를 얘기하는 여름 자체는 니은을 넣어서 녀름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래서 여름이 명사파생 접미사가 음이 붙었다는 거고요. 여름, 여기서 여름 문화예요. 문화가 하, 많다는 뜻이라고. 하를 이렇게 쓰면 많은 거야. 아래 아래 쓰면 행동하는 거고. 문화, 열매가 아주 많았다. 융성했다, 문화가. 샘이, 자, 샘이 이런 느낌이겠죠? 깊은 이렇게. 뭐 방점도 많이 물어보니까 샘이 방점, 깊은 물은 샘이 아주 깊은 물 이어 적었고요. 깊은 물은 요것도 이제 보조사하고 물이라고 그랬어요. 물, 원순 모음화를 하지 않았어. 가뭄에, 네, 가뭄에도 아니 멈추고 내, 내, 내깔, 내깔, 내깔인데 히읗이 숨어 있는 거야.
그러다가 주격조사 이를 만나니까 얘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경우죠. 히읗종성 체언이고 주격조사입니다. 이뤄서, 이루, 이루어져서, 내를, 내깔이 이루어져서 바다래, 뭐 이것도 부사격 조사죠. 네. 바다로 가느니 할 때 요 니은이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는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예요. 지금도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는 니은을 써요. 그 밥을 먹는다 할 때 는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용비어천가입니다. 자, 그 다음 세종어제 훈민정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종어제 훈민정음. 세종어제 훈민정음은 세종대왕이 돌아가시고 나서 쓴 거라 그랬습니다. 세조가 한글로 번역한 거예요. 네, 이미 써져 있는 걸 한글로 번역한 거고요. 여기는 모든 한자는 동국정식 한자 표기법입니다. 자, 생종할 때 세인데 여의였죠. 단모음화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라는 얘기는 이중모음으로 썼던 얘기고요. 생종이라는 글자 잘 보시면 요 이응은 발음하지 않습니다. 형식 종성했고요. 옛 이응은 실제로 발음합니다. 자, 형식 종성 있었고요. 엉쟁 다 형식 종성이죠. 네. 훈민정음 할 때 요거 음이죠. 현대의 음인데 네. 얘는 음가가 좀 있을 거예요. 좀 세, 세, 그죠? 한자어조가 좀 세게 발음됐을 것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훈민할 때 백성민자 들어있기 때문에 네, 백성을 가르치는 올바른 소리다 해서 애민 정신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사 대 정신이 있는 게 백성 위해서 만들어서 애민 정신. 중국과 우리가 다르니까 스스로 해서 자주 정신. 쉽게 쓸 수 있어. 실용 정신. 내가 만들었거든. 창조 정신. 이렇게 네 가지 정신이 있습니다. 자, 나랏, 나랏 할 때 이 시옷 관형격 조사인데 무정명사에 쓰이는 시옷 관형격 조사, 네, 사용된 거고요. 말씀이 여전히 방점 잘 사용되고 있고 말씀은 이어 적었어요. 그리고 말씀은 의미의 축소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의 말씀은 높임말만 얘기하거든요. 근데 예전의 말씀은 그냥 워드예요. 그냥 말하는 모든 것들을 다 말씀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모든 말에서 높임말이 돼서 의미가 줄어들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쌍기역 헷갈리기 쉽다 그랬어. 요게 똑같은 게 각자병서예요. 다른 게 합용병서고. 자, 그래서 각자병서 했고요. 자, 주격조사 이 사용했습니다. 자, 말씀이 할 때 주격조사는 이제 이를 적은 다음에 정확히 이어 적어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균귀 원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발음하는 한자어를 썼다는 얘기고, 발음하는 한자를 쓰는 동국정식 한자 비교법이고요. 이 애는 현대국어의 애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뭐 학교에 갔어가 아니라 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중국과 우리나라가 다르다 할 때 비교부사격 조사한 거예요. 너와 내가 다르다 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비교부사격 조사를 사용하고 있고요. 달아는 어, 만약에 이걸 이어 적었다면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달아? 이렇게 달라? 어. 그래서 이어 적지 않았고 이 나눠놨죠. 이거는 끊어 적기라기보다는 달아라고 하면 안 되고 달라라고 해야 의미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리을을 위로 올리지 않고 아래로 내렸을 때 발음이 좀 달라요. 우리나라 말엔 밥이라는 글자를 보시면 앞에 있는 밥과 뒤에 있는, 예를 들면 밥을이라고 해볼게요. 밥을. 이렇게 밥을. 앞에 있는 글자랑 뒤에 있는 글자를 좀 다르게 발음해요. 네. 근데 어, 이거를 똑같이 그냥 비읍으로 적어요. 그러니까 유성음과 무성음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근데 이때 당시에도 밑에 적어서 뭔가 좀 발음이 달랐을 것이다 라는 거고, 이걸 되게 어려운 말로 설측음화라고 하는데 요거까지 아마 얘기는 안 하실 겁니다. 자, 문자가 이응, 이응 형식 종속 넣었고요. 와로는 공동부사격 조사예요. 자, 아까 비교부사격 조사랑 비슷한데 뭐가 좀 다르냐면, 자, 봐요. 대건이가 사나와 영화를 봐요. 그럼 이 와를 보시면 대건이와 사나를 하나를 묶어요. 그럼 공동부사격 조사라고 하고요. 대건이와 뭐 누가 있어? 대건이와 호시는 다르다. 한 두 개를 좀 비교하잖아요. 이걸 이제 비교부사격 조사라고 해요. 그래서 문자와 말이 할 때 이 와가 이 두 개를 묶어요. 서로 맞지 않는다. 그래서 공동부사격 조사. 서로가 아니라 서르라 그랬어요. 굳이 서로라고 안 한 건 이제 원, 모음 조화를 되게 잘 지켰다는 거예요. 사마띠. 원래 발음은 치읓이에요. 근데 굳이 디귿이 아니라 시옷으로 썼어요. 디귿으로 써도 되는데 그 이유는 디귿과 시옷이 발음이 달랐다라는 거고요. 디는 보조적 연결어미며 팔종성 표기법이며 사마띠라는 거는 서로 맞지라는 뜻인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말입니다. 의미가 없어졌어요. 자, 아니해서 종속적 연결어미 리을세를 사용했고요. 이러한 까닭으로라는데 전초라는 말을 썼어요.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사어입니다. 까닭으로, 이것도 원인 부사격 조사, 부사격 조사예요. 어린 의미가 이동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리석은이라고. 어리석은 백성이, 백성이 할 때는 이게 한자로 써가지고 이 이가 되게 잘 드러나죠. 이렇게 푹 하고 주격조사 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백성에게 니르고죠. 그러니까 되게 과도하게 구겨 두음 법칙을 쓰지 않아가지고 이도 그냥 다 니라 그랬고요. 모음적 조화를 안 지켰다기보다는 이 니르하고 이제 의가 이제 음성 모음이거든요. 고는 양성 모음이에요. 그러니까 모음 조화를 안 지켰다고 보기보다는 니르 구저하고 고저가 두 개가 있었으면 지킬 텐데 고저밖에 없었으니까 굳이 그냥 이렇게 쓴 거다라는 거예요. 홀빼이셔도 할 바가 있어도 라는 말인데 할 바가 있어도를 뽀개면, 자, 요런 요거는 뽀개놓고 나서 네, 할, 하다. 오가 써있잖아. 오, 리을, 이렇게 여린 히읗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하다, doing, 그리고 오. 뒷말이 목적어일 때 쓰는 선어말어미가 있어요. 오가의 기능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네, 뒷말이 목적어일 때 선어말어미에다가 리을, 관형사형 전서어미, 먹다, 먹을 할 때 붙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function의 발음이 없고 function의 기능이 있는데 뒤에를 된소리로 만들어주는. 아, 여기 써놨네. 네, 뒤에를 function으로 만들어주는 그 기능이 있어요. 홀빼 세게 발음하고요. 바에다가 이가 붙은 거예요. 이거는 이가 붙은 거예요. 만약에 주격조사에다가 밑줄을 다섯 개를 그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가 붙었는지 이가 붙었는지 제로 주격인지도 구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가 붙었고요. 하고 싶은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저의고요. 아무것도 안 써있죠. 이 경우에는 의. 네. 이게 이 짝대기 이가 주격조사가 될 거면 그게 있어야 돼요. 그 점이 하나 찍혀 있어야 돼요. 네. 자, 저의 뜻을, 그래서 합용병서 어두자음군 여기 뜻을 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뜻을 쉽게 싫어인데, 아, 여기서 뜻을은 뜻이잖아. 이게 비읍 이거잖아 이거. 여기다가 뭘 붙인 거야? 을을 붙인 거지. 그래서 아, 여기다 디귿이니까. 그래서 디귿을 연음해서 뜻들이라고 된 거야. 을, 을을 쓴 거야. 을. 싫어는 쉽게란 뜻인데 현재 의미가 사라졌고요. 펴디, 과도하게 구겸을 안 했어요. 펴지가 아니라 펴디라고 했어요. 못할, 못하는인데 여기 또 디귿을 썼죠. 시옷이 아니라 발음이 달랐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끊어 읽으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끊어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입성으로 발음해야 됩니다. 네, 입성으로 발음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못할 놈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놈이 많았다. 놈이 주격조사 정확히 이가 사용이 된 거고요. 받침이 있으니까 이거 구별해야 되고 위에 거는 구별해야 돼요. 어. 많다. 내가 요건 짝대기 쓴 거고요. 주격조사. 여기 점 하나 찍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얘는 주격조사 사용됐다는 거예요. 내가 옛날엔 내라는 글자가 없어요. 나이에요. 나이. 내가 이를 위하여 형식 종성 어여삐 불쌍하게 의미의 이동 여겨서, 요것도 이제 여겨인데 여겨라고 했다고요. 과도하게 두음 법칙을 사용하지 않았다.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만드노니, 스물여덟 원수 모음 안 하셨죠. 그리고 스물여덟 글자인데 그럼 이 스물여덟 글자랑 현대랑 뭐가 다르냐? 현대 네 가지가 달라요. 다른 거 네 가지 이렇게. 네. 사라진 순서대로 쓰면 얘가 제일 먼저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 그 다음에 요 녀석, 그 다음에 요 녀석 이렇게. 네, 얼굴 같잖아요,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네. 자, 자를 만드노니, 만들다, 맹글다예요. 우리가 얼다에다가 뭔가 활용하면 언이라고 하면서 리을을 탈락하잖아. 그것처럼 맹글다에다가 리을을 탈락시키고요. 맹그노니 할 때 리을 없으니까 이제 여기까지가 맹글이에요. 만들다. 거기다 니은을 이렇게 넣은 거야. 현재 시제에. 그리고 오를 붙였어요. 오는 일 인칭, 말하는 사람이 일 인칭일 때 쓰는 선어말어미를 쓴 거예요. 오도 붙이고 니 종속적 연결어미 쓴 거예요. 만들다. 현재면서 내가 만들었다. 사람마다 하여, 하여 할 때 이응 두 가지 있어요. 이렇게 이응 두 개 쓸 때는 보통 사동접미사 할 때 써요. 이히리기 우추 붙이는 거 알죠? 예를 들면은 뭐 강아지가 밥을 먹다, 대건이가 강아지에게 밥을 먹이다 할 때 그 먹이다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하여 쉽게 순경음 미읍 연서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익혀 사동접미사가 들어있어서 여가 된 거고, 과도하게 네, 두음 법칙을 하지 않았다. 날로 씀에 합병병사했고 어두자음군 했는데 무엇보다 많이 나온 건 이 우예요. 명사형 어미 움을 썼다. 옴과 움 중에 움을 썼어. 모음 조화를 잘 지켜가지고 음성 모음을. 씀에 비엔 실질적이고 이상적인 한자 의미죠. 이게 실질적으로 비엔 편하게 하고자 할, 네, 끊어야겠죠. 또 여기서 아까 위에 거랑 똑같아요. 할 따름, 따름인데 여기다 서술격 조사 이 붙인 다음에 종결음에 붙인 겁니다. 따름이니라 이어적었죠. 네, 세종어조 훈민정음. 자, 각각 거의 한 십 분씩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요거 조금 이해 안 되시면 십 분 전으로 돌아가서 네, 다시 들으시면 됩니다. 소학언해입니다. 자, 소학언해는 네, 네, 보통은 이 앞에 두 줄 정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앞에 두 줄만 할게요. 천오백팔십팔 년에 번역이 된 거고, 네, 아빠 말 잘 듣고 뭐 입신양명해라 라는 작품입니다. 어, 네, 내, 이거 내용은 어렵지 않아가지고 그냥 바로 문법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공자 할 때 여기 자 잘 보시면 이응이 안 들어있어요. 원래 받침 없으면 이응 넣어주잖아 우리가, 그치? 동국정식 한자 표기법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았고, 실질적인 한자음을 사용, 실질적인 한자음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왜냐면 징자 이렇게 쓰지 않았잖아요. 뭐 징이라고 쓰지도 않았잖아. 증자, 공자 이렇게 썼잖아요. 그래서 뭐 꽁자 이렇게 쓰지도 않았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한자음을 사용을 했고요. 이 이는 주격조사예요. 공자할 때 주격조사를 뒤에 이렇게 탁 그냥 다 붙여버린 형태가 되는 거고요. 자, 증자 에게라는 뜻입니다. 자, 상대부사격 조사라고 해서 에게라고 해석합니다. 증자에게, 뭐 할머니에게 뭘 줬다 할 때 그 에게예요. 닐러, 그 아까 세종어제 훈민정음에서는 리을 이응 달아라고 했는데 리을 리을이 돼버렸죠 지금. 그래서 이제부터 불규칙 활용, 리을 리을 불규칙 활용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고요. 가라샤대에서 밑줄 그으면은 끊어적기를 일부 적용했어요. 그러니까 소학언에는 끊어적기와 이어적기를 둘 다 썼기 때문에 끊 여기는 끊어적기 한 거예요. 가라 아니라 여기를 이제 끊었잖아. 그래서 갈다 의샤 높임 주체 높임 선나무라미. 누굴 높이냐? 이제 갈다가 이제 말하다는 거야. 말하다. 누가? 공자를 높이는 거예요. 공자님을 높여서 의샤 오대 연가람이 몸과, 자, 이 관은 접속조사예요. 보세요. 대건이와 사나가 영화를 보다 할 때 와를 기점으로 앞말과 뒷말을 봐봐. 대건이와 사나가 둘 다 사람이지? 그럼 이 와를 접속조사라고 해요. 사가와 배를 먹는다 할 때 와는 접속조사예요. 근데 대건이가 사나와 영화를 보다 할 때 그 와는, 자, 사나와 영화잖아. 그럼 사나하고 영화는 그 급이 같지 않잖아. 이런 경우에는 얘를 부사격 조사라고 얘기해요. 이건 이 위에 있는 중국과 달라서 할 때 그 중국과는 부사격 조사고 얘는 접속 조사예요. 다른 거예요. 몸과 얼굴과, 얼굴은 원래 이제 몸 전체였는데 여기로 바뀌었죠. 의미 축소. 머리털은 사실은 히읗 종성 체언이에요. 근데 뒤에 털이라 생략해서 안 쓰는 것뿐입니다. 머리털과 여기선 드러나죠. 살, 살, 이게 살, flesh, 살. 이거는 이제 히읗이 드러나죠. 은 보조사 붙이니까 히읗 드러났죠. 살은 부모께 객체 높이는 조사가 사용됐고요. 어두자음군 아직까지 좀 사용되고 있는데 거의 시옷, 아 아니다. 어두자음군 사용되고 있고요. 부모께 받다. 내가 받았어. 이걸 높일 거야. 받잡다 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잡을 넣어서 이 부모를 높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부모께 받자온 것이다. 근데 자온할 때 순, 원래는 이제 얘가 이렇게 생겼잖아. 받다, 잡다 요런 느낌이잖아. 근데 여기는 그러면은 요렇게 써야 되는데 받자온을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순경음 비읍이 사라졌어요. 이때 당시 천오백 년도에는 받자온 것이라, 내가 이제 받은 거라. 뭐 사자성어로는 뭐 사자성어는 아니고 신체 발부 수지 부모요 뭐 이런 말을 했어요. 부모님한테 받은 거는 잘 보관해야 된다. 감히 허루어 이 히릭이 우우할 때 우 상해오디 상하게 하지 아니해야 돼요. 상해오지 아니함이 하다에다가 이제 옴을 붙였어요. 명사형 어미예요. 옴, 음, 하옴이 효도의 비르소미오. 네, 요거 많이 나옵니다. 효도의 시작이라는 뜻인데 비릇에다가 옴을 붙였거든요. 근데 옴을 붙이면 안 되죠. 왜냐면 비르 할 때 은은 음성 모음이기 때문에 움을 붙여서 비르수미오라고 해야 돼요. 근데 소미오라고 했으니까 모음조가 파괴되기 시작했고요. 몸을 요런 거 이제 끊어적기의 잔재죠. 아직 뭐 끊어적, 끊어적기 이어적기 다 섞였었어요. 몸을 세워 입신양명하라는 얘기예요. 도를 행하야, 도를 하는 것이 이름을 내, 내 이름 이름 이름을 후세에 뭐 입신양명이나 유병백세라고 합니다. 베퍼서 퍼지게 하여서 어두자음경을 쓰고 있고, 부모를 현저하다는 건 드러나다는 뜻이에요. 뭐 현격해 드러나게 함이, 이 함이 할 때 이 주격조사 효도의 관형격 조사인데, 오 선생님 효도는 무적명사니까 시옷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이게 천오백 년도 정도 가면은 이 규칙이 파괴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쩔 때는 또 시옷을 쓰고 어쩔 때 안 쓰고 막 그러거든. 자, 그래서 효도의 마침이니라, 효도의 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건 한 칠 분 정도 찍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찬찬히 보시면서 네. 이 배속으로 보면 이건 안 돼요. 자, 우리 세종어제 훈민정음과 용비어천가 그리고 소학언해를 봤습니다. 네, 이번 시험도 굉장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세요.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